브로콜리와 흑임자 견, 견과류를 이용한 드레싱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여기 그, 어, 양파는 제철에는 그냥, 어, 찬물에다 담갔다가 식초 한 방울이면 되고, 요즘처럼 이렇게 이제 그 양파의 매운맛이 강할 때는 뜨거운 물에 넣었다가 금방 찬물에 헹군 겁니다. 그 다음에 여기 그 브로콜리도, 어, 살짝 데쳐서 찬물에 헹궈 놓고, 어, 어, 그 이거는, 어, 황색 파프리카, 그 다음에 요거는, 어, 방울토마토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그 자선 고가를 좀 떼주시고 다 같이 이렇게 그 블렌딩을 해도 되고요. 그러지 않으면 좀 이렇게 입자가 있도록 약간은 이렇게 찧어주거나 아니면 이렇게 그 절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찧어주거나 아니면 갈아, 어, 손으로, 어, 도깨비 방망을, 방망이를 이용해서, 어, 해줘도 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여기, 예, 그 검은 깨입니다. 검은 깨. 그래서 절구에다가 고루고루 이렇게, 에, 입자가 있는 듯하게 제가 이렇게 갈아줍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요거는 맛술, 맛술로 농도 조절을 하고, 그 다음에 드레싱이니까 약간의 올리브유나 해바라기 씨유, 포도씨유 이런 거 넣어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거는 올리고당입니다. 그래서, 어, 고소하고 약간의 단맛이 있도록 해주시고, 이거는, 어, 소금입니다. 소금. 소금 넣어주시고 고루 잘 저어주겠습니다. 그러면 약간의 입자가 있는 듯한 이렇게, 어, 걸쭉한 이렇게 드레싱이 됐습니다. 같이 그 소스처럼, 음, 이렇게 버무려도 되고, 어, 옆에 같이 이렇게 곁들이는 거를 드레싱이라고 하는데, 버무리는 것보다는 같이 곁들이는 걸로 오늘, 어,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. 양파입니다. 양파 넣고, 양파, 브로콜리, 그리고 황색 파프리카. 근데 이제 이 황색 파프리카는 어떤 그 삼색을 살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같이 첨가를 했습니다. 그리고 방울토마토 넣어주시고, 제일 위에 이렇게 방울토마토와 같이 곁들여서 브로콜리를 마무리를 이렇게 해줍니다. 그리고 여기 그, 어, 검은깨 견과류 그 드레싱을 같이 곁들여 주겠습니다. 완, 어, 완성이 됐습니다.